생명의 삶 간증문. 오늘 이 시간이 있기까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 형제님, 자매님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에 처음 왔을 때 신선하다라는 표현, 가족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강대상 앞에 서신 목사님께서 기타를 치고 찬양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 깊었고 반주에 맞춰 모두가 찬양하는 얼굴에는 기쁘고 즐거움이 가득했습니다. 친절함은 기본이고요. 우리 교회의 정회원이 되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필수 양육 과정을 이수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을 때 성경하면 웅장하고 거룩하고 기적이 있는 영화에서나 보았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딱딱하고 지루하고 어려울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삶 공부를 시작하면서 나의 편견부터 사라졌습니다. 목사님의 진심 열정으로 8명의 수강생을 마치 800명이 모여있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 강의를 하시니까 시간도 금세 가더라고요. 하나님께 고백하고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기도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삶 공부를 통해서 배우고 알게 되었습니다. 찬양하고 감사하고 회개하고 중보하고 간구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저는 중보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기도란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대화 채널을 열어놓은 것이고 같이 있고 싶으니까 정직하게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대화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이곳이 축복이구나. 그래서 저의 기도 시간도 조금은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사람 윤수민을 만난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사람을 알고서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되었고 우리 교회를 알게 되었고 목사님과 우리 교회 가족들을 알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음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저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앞으로의 삶도 주님의 인도하심과 사랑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